반갑습니다. 보성군민 여러분. 저 순천 출신 더불어민주당의 정책위 의장을 맡고 있는 김태년 의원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오늘 새벽 여섯 시에 출발해서 지금, 지금 막 보성에 도착했습니다. 무지 빨리 왔죠? 어, 우리 보성 국민들 뵙고 싶어서 막 달려서 왔습니다. 오늘 아마 이 저 속도 위반 딱지 몇 개 뗀 것 같아요. 잘 지켜야 되는데 법규를. 예, 제가 오늘 우리 보성 국민들 뵙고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김철우 후보가 우리 보성 발전을 위해서 우리 보성 국민들께 약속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예, 그 공약 절대로 빌공짜 공약으로 만들지 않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약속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정책위 의장이 보증합니다. 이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여러분. 예, 잘 아시겠지만 집권당의 정책위 의장은 당의 정책을 총괄하면서 청와대와 정부와 협력해서 각 지방자치단체의 숙원사업, 현안들을 챙겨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그래서 당의 정책위 의장이 보증을 서면 그건 가장 강력한 연대 보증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연대 보증 잘못 썼다가 폐가 망신하는데 보증 함부로 서면 안 되는데요. 예, 그런데 우리 김철우 후보는 충분히 제가 내려와서 보증 서도 될 만한 그런 후보여서 내려와서 우리 국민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예, 제가 지금 정책위 의장인데 우리 김철우 후보는 저와 함께 정책위에서 함께 활동하는 부의장을 맡고 있어서 더더욱이나 더더욱이나 정책적으로 예산상으로도 본인이 했던 약속을 잘 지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문재인 대통령께서 어느 당 소속입니까? 대통령이라서 당 없는 줄 아시는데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소속입니다. 여전히 저희 당 당원이에요. 예. 그런데 우리 문재인 대통령 우리 더불어민주당 소속이기 때문에 전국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다 당선되기를 바라, 바라겠죠. 그건 너무 당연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누가 당선됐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여쭤보면 저는 단연코 보성의 김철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어, 이거, 이거 빈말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잘 나갈 때도 또 잘 안 나갈 때도 있었잖아요. 아주 시련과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었잖아요. 잘 아시다시피 지난번 대선 떨어, 지난번 그, 그 전에 대선 떨어지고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도 변함없이 호남에서 전남에서 문재인 대통령 곁을 지켰던 사람, 문재인 대통령의 동지는 김철우였습니다, 여러분. 김철우, 김철우. 그러하니 친구는 어려울 때 친구 아닙니까? 잘 나갈 때는 친구 많습니다. 그러나 아주 어려웠을 때도 힘들었을 때도 변함없이 변함없이 문재인 대통령을 곁에서 지켰던 사람이 김철우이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이 아무래도 애정이 더 많이 가겠죠? 예, 그래서 김철우, 김철우 후보가 보성 군수를 맡아서 보성 살림을 맡았으면 좋겠다, 잘 이끌어갔으면 좋겠다, 이렇게 아마 기원하고 계실 거라고 저는 단연코 확신합니다. 문재인, 문재인 정부 들어선 지 지금 얼마나 됐습니까? 일 년? 우리 보성 국민들은 잘 아시네. 제가 딴 데 가서 얼마나 됐어요? 그랬더니 몇 년 됐대요. 아니, 근데 저는 이해합니다. 그 몇 년 됐다고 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이해해요. 작년 오월에, 오월에 취임해서 지금 한 일 년쯤 지났는데 이 기간 동안에 상상할 수도 없었던 어마어마한 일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업적과 실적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몇 년씩 한 것으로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딱 일 년 했습니다. 보성국민 여러분들께서 문재인 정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낌없는 성원과 지지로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켜 주셨는데 어떻습니까? 문재인 정부 잘합니까? 네! 잘하죠? 이건 비단 우리 보성 국민들만의 평가가 아니고 국민들께서 평가를 해주고 계시잖아요. 서울이든 수도권이든 영남이든 호남이든 충청도든 강원도든 다 일관 공통적으로 모두 다 문재인 정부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넘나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역대 대통령 지지율 일 년이 지났는데도 지지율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넘는 거 보셨어요? 그만큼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을 잘 이끌어가고 있다, 이걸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더더욱이나 우리 호남에서는, 보성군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나들고 있어요. 열의 아홉 이상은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운영을 잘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해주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선거는 뭡니까? 선거는 평가하는 거 아닙니까? 민주국가에서 선거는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 거 아닌가요? 예, 잘할 때는 더 잘해라 이렇게 격려하고 성원하고 힘 주는 거 아니겠어요? 주마가편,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는, 더 잘하라고 격려하고 성원해주는 선거가 이번 지방선거 아닙니까? 고래는, 칭찬은 고래도 춤춘다고, 춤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죠? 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했습니다. 잘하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이번 지방선거에서 더 힘을 주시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확신이 듭니다. 그렇게 힘 주시면 우리가 지금 십이일 날 북미 정상회담하고 남북 종전 선언하고 또 조금 있다가 평화협정 체결하고 이렇게 되면 육십 년, 칠십 년을 이어왔던 이 남북의 대치 상황, 냉정 상황이 완전히 종식되고 한반도의 평화의 꽃이 활짝 피게 되는데, 그 이전의 대한민국과 그 이후의 대한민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완전히 다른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잘 알고 계시죠? 예, 그러나 갈 길이 조금 더 멉니다. 남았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우리 문재인 대통령께 힘을 좀 주셔서, 문재인 정부의 성원을 좀 보내주셔서 더 확실히, 더 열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clears throat> 에너지를 좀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예, 고맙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 자신 있게 김철우 후보를 보성 국민 여러분께 저희 당의 대표 선수로 이렇게 선을 보였습니다. 내놨습니다. 지금 한참 앞서가죠, 우리 김철우 후보. 될 것 같죠? 근데요, 당연히 돼야 됩니다. 지금 경쟁하는 후보가 무소속인가요? 무소속? 예. 근데요, 보십시오. 대통령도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전남도지사 누가 됩니까?
김영록 됩니까? 너무 앞서가 있어서 아마 역대 선거 사상 가장 큰 격차로 김영록 도지사가 탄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김영록 도지사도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보성 군수도 김철우 더불어민주당, 다 더불어민주당이죠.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집권 여당입니다. 이게 한 팀 아닙니까? 한 팀. 그런데 우리 김철우 후보가 김영록도 가깝고 문재인 대통령도 매우 가까운 사람입니다. 우리 보성군에 필요한 일 언제든지 전화해서 협의할 수 있고 언제든지 전화해서 가서 만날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더더욱이나 집권당의 정책위 의장이 와서 이렇게 보증서고 있고 집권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완벽하게 지원하는 이게 한 팀인데 지금까지하고는 전혀 다른 보성군, 보성군의 발전, 보성군정을 여러분께서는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정책위 의장이어서 잘 알아요. 예산 때만 되면 전국의 지자체장들이 와서 제 만나려고 줄을 섭니다. 제 방에. 오 분만 만나게 해달라고. 그러면요, 아무래도 같은 당 소속의 지자체장 만나서 그 지자체, 지방정부의 현안이나 살림이나 필요한 일들 듣고 자세히 듣고 정부에 이야기해서 이건 해줘라, 이건 더 해줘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무소속 후보는 중앙에 올라와서 만날 사람이 없어요. 만날 사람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전부 다 우리 규모가 작은 보성군 재정으로만 보성 살림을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비 도비 가져오는데 어려움이 많지 않겠어요? 이게 상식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 우리 김철우 후보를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군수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 만들어 놓고 나니까 호남의 전성시대가, 전성시대가 열렸습니다. 호남의 전성시대가 열렸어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함께 손을 잡고 우리 직전에 우리 당의 원내대표를 하셨던 우원식 원내대표께서 지원 유세 오셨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보내주십시오. 조금 이따가 말씀하세요. <laughs> 저로도 모자라가지고 <laughs> 또 센 분이 오셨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clears throat> 까먹었잖아요. 지금 국무총리 어디 출신입니까? 장흥? 국무총리 장흥? 영광 출신이죠. 아무튼 전라남도 출신입니다. 가장 힘세다고 하는 대통령 청와대 비서실장 어디 출신입니까? 거기가 장흥이라. 거기가. 거기도 전라남도 출신이에요.
검찰총장 어디 출신입니까? 검찰총장. 전라도에 거기도 광주에서 학교 나왔어요. 문무일. 그 다음에 하도 많아가지고 청와대 정책실장, 이 대한민국의 정책을 대통령을 도와서 총괄하고 있는 청와대 정책실장 장하성, 아주 센 사람이거든요. 거기도 광주에서 학교 나온 전라도 출신 아닙니까? 호남 출신 아닙니까? 법무부 장관도 법무부 장관도 우리 호남 출신이에요. 네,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 정부 만들어 주시니까 우리 호남의 전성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내각, 내각의 사분의 일 이상이 호남 출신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문재인 대통령 들어서서 우리 호남 출신 고위공직자들이 어깨 쫙 펴고, 어깨 쫙 펴고 얼굴, 얼굴 색이 달라졌어요. 얼굴 색이. 최소한 본인이 실력만 갖추고 있다라면 정당하게 그 실력을 인정받고 대접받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다. 그게 바로 문재인 정부다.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간곡하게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선거에서 기호 일 번 우리 김철우 보성군수 만들어 주셔서 대통령과 도지사와 함께 한 팀이 되어서 더불어민주당의 든든한 지원을 받아서 보성군의 발전을 획기적으로 만들어가도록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우원식 원내대표 오셔서 또 말씀 네, 하셔야 되니까 저는 이만 이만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그냥 내려갈 수는 없고 김철우를 군수 만들어 주신다 이렇게 우리가 함께 약속하면서 김철우 세 번은 너무 짧고요. 다섯 번만 다섯 번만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김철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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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철우!
존경하는.